강정, 앉아. 앉아. 그렇지. 충성. 네, 충성. 충성. 어? 충성. 네, 충성. 그렇지. 충성. 네, 충성. 그렇지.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진짜 관종이야.
강정이 아이고 이쁘네. 강정이 아이고 이쁘네. 우주우주. 계단이 힘에 밀려? 오고.
오늘 와쇼이 오사카 프로젝트라는 설명을 좀 듣고 그리고 나서요 이 템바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이 주변을 갖다 좀 확대를 하면서 네, 요 딱 다 가르쳐줄게요.
아이고 이쁘네.
일단 들어가세요.
소파가 너무 짧아.
그게 뭐야?
그냥 이거.
가자. 가. 이게 될 거 아니오. 응, 주세요. 주세요. 옳지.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미니 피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따라가도 돼요?
주세요. 옳지.
얘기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옳지. 올라, 올라와.
휴지 거야. 어, 휴지 거야. 휴지 땅콩이야. 관심 없어.
급발진, 급발진.
오사카를 제일 최근에 거야. 자, 내가 오늘 여기서
지 몸에 가려져서 못 봐.
너무 쬐끄.
이 세계에 이렇게 수 있을까? 라는 얘기를 한번
유지.
기다려.
진짜 귀한 two shot이다.
여기 있다 깎아. 깎아.
여기는 신사이바시라는 곳에 히가시 신사이바시, 니시 신사이바시.
기다려.
여기에 그런 교차로야. 그냥 저쪽 위로 올라가면은 히타큐
정확히 세 배니까.
중심으로 그 밑에를 미나미, 그 위를 히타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인 건 요거 나가오도야. 나가오도. 나가오도 위로 가면은
아, 왜?
됐어.
이게 제가 한국 식품 파는데 굉장히 요시노야가 땡길 때가 있어요.
맛있었어?
아침 정식 아사 아사한테
목이 좀 열어 있어.
규동을 바꿔도 되고 그냥 쌀밥을 먹어도 되는데 그 사카나하고 하룻밤 냉장고에 넣어놔봐.
이제 끝?
이거 먹으면 더 맛있어.
없어?
깊은 맛이 그 아침에 딱 찐 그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이거 여행 딱 오셔가지고 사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바로 내려오네.
야, 악어 좋아하네.
어, 좋아하네.
근데 내가 그걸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은 요시노에 이렇게 냉동으로 해갖고 파는 게 있어.
강정아, 강정, 강정 일로 와.
아, 먹어봤거든.
여기 컴. 아이, 왜 오다 말아.
아니 그랬더니 자기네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거야.
휴지 일로 와.
그랬는데 이제 어느 날인가 이제 먹다 남은 걸 갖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 다음날 먹었더니 우와, 그게 훨씬
휴지 일로 와. 휴지 오빠한테.
음.
더 맛있는 거야.
휴지 오빠한테.
그래서 난 사가지고 엄청 사가지고 냉장고에
오빠한테. 오빠한테.
강정.
불고기 배송된 것도 아니고.
자, 가자. 자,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한번 던져줘봐. 누가, 누가 가지고 오나.
어?
던져봐, 진짜로. 누가 가지고 오나.
싸우지 않을까?
아니야, 안 싸워.
강이 강정이지?
휴지 둥잘. 아, 어, 내 건데.
어, 어. <laughs> 어? 강정이 표정 봐봐.
어, 떨어뜨렸어.
휴지 돌아. 휴지 돌아. 돌아. 돌아.
그 손으로 해야 돼.
휴지 돌아. 돌아. 돌으라고. 돌으라고. 어? 돌으라고. 돌아 배웠잖아. 돌아. 아니야, 돌아야 돼. 돌으면 줄 거야.
말 대꾸 한다.
말대꾸.
말대꾸를 오, 오빠한테 좀 화, 짜증내는 거야? 아니, 돌아. 아니야, 돌아.
손은, 손 이걸 해줘야지.
휴지 돌아.
다시. 하나, 둘, 바보야.
한 발 늦네, 계속.
휴지 일로 와. 휴지.
잠깐만.
휴지 일로 와.
이거 이걸로 해볼까? 아, 이걸로 할 거야? 자, 이렇게. 하나, 둘, 오! <laughs>
와.
수로만. 야, 이게 이백십 엔 아니었냐? 네, 올랐어요, 올랐어요.
이제 직한다 했어?
여기가 요렇게 들고 가면서 이제 우동 하나만 시키고 나머지 토핑은 내가 하는 곳.
휴지 오빠 뽀뽀. 휴지 오빠 뽀뽀. 야.
아니, 맛있어. 나도 자주 먹어, 여기서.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